예.
나 양말
우리 아이스크림 없어요?
아이스크림 없다.
아이스크림 받아서 줄게.
시장에도 할아버지
저번에 샀지 않나?
더 가고 싶어.
음,
아유 아버지 식사 잘 하셔야지 엄마가.
음, 그래, 그래, 잘, 잘 할게. 응.
<laughs> 어?
너, 너가 해준 약 그 좀 먹고 내가 좀 입맛이 좀 도는 거 조금 썰어.
아버지가 약 그거 먹고 많이 보자.
뭘 자꾸 찍어 싸 가자 이제.
말
그거 한, 한 번에 들다가 허리 다치는 거야. 나와 너 빨리.
그냥 다. 오 이거 뭐야 이거.
뭐가? 아버지 저희 갈게요.
어야,
안녕히 계세요.
조심해서.
네.
엄마야.
그걸 또 먹냐 임마?
야.
니 괜찮.
뛰지 마. 기대지 말라고.
야 밥을 안 먹잖아.
나와. 어 이래 갑자기 더워지지 좀.
아빠도 포.
아유 엄마 너무 고생해서. 내 다음에 올 때는 어 이렇게 싸지 마.
어, 나도? 응. 부끄럽게.
어?
할머니.
빨리 했어야지.
통화를.
아, 하라고. 그래 애썼다 김수만 고마워.
아이고, 예.
어, 정말 나 그러고 둘이 서로 사랑하고 이해하고 너 둘이만 살아.
건강하십시오.
어?
네, 그럼요.
응.
제 버팀남 아니에요, 버팀남.
뭐라?
엄마야, 덥다.
완전 완전.